본캐 CC 손흥민 은카강화 슛. 어제 차범근에 이어 오늘 손흥민까지? 싸게 싸게 붙어주면 좋을 것 같다. 어제는 드랍더비트로 붙였는데 영상 올리니 저작권에 걸리더라. 그래서 오늘은 이상호 부금으로 쭉 가보자고. 자, 첫 번째. 한 번 더가 1카부터 다시 올라오라는 소린 줄 몰랐네. 이번에는 스킵으로. 어젠 이틀 만에 붙어줬는데 오늘은 몇 트까지 갈지? 세 번째 제발.
빵빵빵!
내가 봤을 때 이상호 부금은 나랑 안 맞는 것 같다. 그냥 혼자 드랍더비트로 붙여야겠다. 역시 근본 드랍더비트.